안녕하세요. 박다영입니다. 최근에 세종시 거래가 많지 않습니다. 제가 지난 6월 1일부터 오늘자까지 실거래 신고된 건수를 봤더니 아파트 거래된 것이 한 80건 정도 되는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그중에 이제 직거래도 꽤 여러 건이 있고, 이제 그런 가운데 현재 거래되는 금액들 좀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 이제 그것들 한번 살펴봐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현재 급매물은 얼마에 나와 있는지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호갱노노를 보니 세종시 어느 곳들을 많이 보고 계신가? 자, 첫 번째는 보시면 지금 많이 보고 계신 곳이 이곳입니다. 집현동이죠. 가까이 들어가 볼게요. 네, 집현동에 여기 164명이 보는 중인데요. 여기 왜냐면 세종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사전 청약이 다음 주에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별도 영상으로 여기 지금 분양 나온 거 자세히 설명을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거 분양하는데 관심들이 많으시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으로 많이 보는 곳은 새롬동이네요. 역시 새롬동이 세종시에서는 가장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고 싶어하는, 궁금해하는 동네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 지금 평균 그 금액 매매가는 여전히 지금 새롬동이 가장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나성동은 아직까지 거래되고 있지 않아서 그렇고요. 새롬동이 8억 3천으로 가장 높은 매매가 보이면서도 가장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그런 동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다정동도 최근에는 많은 분들이 좀 관심 가지고 계신 그런 지역이고요. 그리고 고운동도 많이 보고 계시고 소담동도 많이 보고 계시네요. 자, 지금 급매가로 싸게 거래된 것들 몇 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금액대가 저렴한 매매가를 형성하는 곳이 고운동, 그리고 아름동, 한솔동 이런 곳들일 텐데요. 고운동의 경우 지금 가장 많이 보고 계신 곳은 여기 8단지입니다. 가락마을 8단지, 여기 고운뜰 아파트 있는 곳인데 지금 32명 보고 계시네요. 지금 이 시간에, 지금 현재 시간은 밤 11시 13분입니다. 네, 여기 세종 고운뜰 파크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세종 고운뜰 파크의 84타입 최고가를 6억 8,250에 2021년 1월에 찍고 이제 금액이 떨어지면서 최근에는 좀 많이 떨어졌네요. 많이 떨어진 금액 5억까지 거래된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5억에 매물이 나와 있는 게 저희한테 있어요. 그래서 현재 5억 아주 매력적인 금액인 것 같습니다. 84 타입을 5억에 매수하실 수 있는 급매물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많이 보고 계신 이 단지이다. 일본국도 지나가고 있는 요 라인.
이쪽 옆으로 모두들 탐내시는 시립도서관이 있죠. 아주 잘 지어진 그리고 잘 운영되고 있는 그런 도서관입니다. 국내에서도 손꼽히는 좋은 도서관일 거예요. 그런 세종 시립도서관이 있다 보니까 자녀 있으신 분들은 이 주변 단지들이 상당히 탐이 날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한옥 마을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입주를 시작한 여기 유럽 마을 RTM이 있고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이쪽 단지에서 좀 싸게 거래되는 요 3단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락마을 3단지의 경우 24평이 최고가는 5억 2천까지 올라갔었고요. 최근에 이렇게 떨어져서 현재 3억 9천5백 현재 금액으로서는 급매가로 지금 거래가 됐었고요. 12층이네요. 그리고 현재 매물이 나와 있는 것이 3억 8,500에 매물이 나와 있는 것이 있습니다. 급매물 24평형 나와 있는 지금 상황이고요. 또 이쪽 가락 6단지, 7단지, 지금 6단지도 그래도 보는 분이 꽤 계시네요. 한번 볼까요? 네, 가락 6단지는 모두 25평형 아파트인데요. 최고가는 5억 5,500 얼마 이제 요까지 했다가 지금 현재 거래가랑 해서 내려와 있는 금액이 4억 2천, 2억 4천에 지금 직거래 찍힌 것이 하나 있는데요. 직거래는 아무래도 뭐 어떤 다른 이유로 매매를 하셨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직거래 금액은 평균가에 지금 잘 포함을 시키지 않습니다. 뭐 3억 8,950에 거래된 것도 있고 4억 2천에 거래된 것도 있네요. 현재 매매가 한 4억 정도의 59 타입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보시는 곳이 요 22단지 중흥 S클래스 에듀힐스, 여기 경매가 나와 있는 것이 있다 보니까 최근에 관심들을 많이 가지시는데요. 한번 봅시다. 네, 22단지 84 타입이 최고가는 8억 3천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최근에 떨어져서 5억 8,800까지 내려왔네요. 그러면서 지금 경매에 나와 있는 고세대 84 타입이 두 번 유찰돼서 거의 3억대 초반까지 지금 금액이 내려와 있습니다. 뭐 한 4억 중반 정도, 네, 한 4억 중반, 뭐 5억 가까이 낙찰 받는다고 해도 웬만큼 차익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더불어서 지금 가락마을에서는 가락마을 1단지, 2단지 여기가 새 아파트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대장 아파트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가락마을 2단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가락마을 2단지에 39평형, 네, 39평형이 가장 아마 세대수가 많을 텐데요. 최고가로는 9억 6,500까지 갔었는데요. 최근에 이렇게 매매가가 떨어져서 한 7억 정도 했었고, 지금 며칠 전에 6억 9천, 3층이 6억 9천에 거래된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매물도 거의 한 6억 9천, 그러니까 7억 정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마 6억 9천 정도로 조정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거의 급매가로 매수하실 수 있는, 당시에는 거의 9억이 넘어도 잘 안 팔았던 그런 단지인데요. 지금 상황이 이러다 보니 7억 정도에도 매도를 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고운동에서 이 정도의 매매가, 59 타입 같으면 3억대 후반에 지금 매수하실 수 있고, 84 타입 같으면 5억까지, 아까 가락마을 8단지 5억에도 매수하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경매에 나와 있는 22단지 84인 경우에 지금 최저가가 3억 초반대 정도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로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범지기 마을 아름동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름동 아파트 지금 제일 많이 보고 계신 곳은 여기네요. 범지기 마을 10단지 푸르지오 아파트인데요. 여기 매매가 보겠습니다. 네, 현재 84 타입이 최고가는 6억 9천, 거의 7억까지 갔었는데요. 이렇게 거의 많이 안 떨어지고 버텼죠. 그러다가 최근에 거래된 것이 5억 5천까지 거래가 됐었네요. 정말 급매물로 거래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네, 범지기 마을 같은 경우는 59 타입이 많지 않은데 여기 범지기 1단지 59 타입이 있죠. 이렇게 범지기 마을 1단지 59 타입이 최고가는 6억까지 갔었네요. 최고가 6억까지 갔었고 현재 금액이 이렇게 좀 많이 내려와서 직거래로는 거의 3억 1천에도 거래된 것이 있고 직거래가 아닌 경우에는 한 4억 6천5백, 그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지금 매매가로 5억 정도, 5억 1천 요 정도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이 있는 상태고, 특히 범지기 마을에 지금 메리트가 있는 게 범지기 마을 4단지. 네, 범지기 마을 4단지는 다 84 타입인데요. 최고가 거래가가 7억 4천까지 갔었던 범지기 4단지가 쭉 떨어지면서 현재 5억 7천까지 거래된 것이 있고, 며칠 전에 5억 3천에 거래된 것이 있네요. 지금 현재 5억 3천 정도에 나와 있는 매물이 있습니다. 약간 지금 여기 24층에 5억 3천에 거래됐었기 때문에 어쩌면 약간 저희가 몇백이라도 더 빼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84 타입이 5억 3천 정도에 지금 매수하실 수 있는 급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네, 중촌동의 경우 급매물들은 거의 이제 4단지가 가장 싼 매물이 많이 나와요. 요 4단지 84 타입이 최고가는 7억 850까지 거래가 됐었는데 최근에 쭉 떨어지면서 한 5억 선까지 거래가 됐고, 아마 지금 5억 약간 아래로도 매수하실 수 있는 그 세대가 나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일생활권 지금 보고 있는데요. 도램마을 같은 경우에도 계속 좀 떨어지고는 있습니다. 가장 대장 아파트가 요 14단지, 9단지인데요. 9단지 지금 현재 보시는 분이 많으시고, 84타입 같은 경우에 금액이 가장 높으면서 인기가 좋은 곳은 요 15단지가 되고요. 15단지, 10단지 이렇게 되고, 현재 급매물들이 나오는 것 59타입 13단지나 여기 5단지 요런 곳에 급매물도 나오고 있고, 84타입도 20단지, 뭐 1단지에도 급매물 나오고 있고요. 11단지 반도유보라 바로 BRT 라인 옆에 있는 주상복합인데요. 여기 84타입도 보시면 한참 8억 7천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거래가가 지금 싼 것들만 거래가 돼서 그래요. 뭐 모든 매매가가 이만큼 다 내려와 있다는 건 아닙니다. 네, 지금 최근에 6억 8천 거래된 것이 있고 매물이 6억 3천까지 나온 매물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6억 3천이면 현재 거래된 것보다도 훨씬 저렴하게 급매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11단지에 급매물 찾으시는 분들도 전화를 주시고요. 뭐 급매물을 찾으신다 하면 저희가 지금 미스터홈즈 세종센터에서 VIP 서비스 받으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저희가 급매물 나오는 것들 금액을 보내드리고 있고, 만약에 이런 정보가 필요하다 하시면 저희 VIP 서비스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이생활권으로 와서 새롬동하고 다정동이 지금 최근에 인기가 많은데요. 새롬동 중에서는 여전히 10단지 더샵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가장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 그런 대장 아파트이고, 다정동 중에서는 가온마을 4단지 이편한 세상 푸르지오 아파트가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84 타입이 최고가 11억 2천까지도 갔었고요. 최근에는 이렇게 내려와서 7억 2,500에도 거래가 됐었네요. 직거래 거래된 것들은 살짝 제외하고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죠. 네, 현재 매매가 7억 2천까지 지금 나온 급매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인기가 많은 가온마을 4단지도 7억 2천에 지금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 알려드리고요. 그러면 새뜸마을 10단지는 어떨까요? 보시면 금액이 최고가 7억 7천까지 갔었고요. 지금은 그래도 또 중간에 8억도 갔었네요. 자, 그렇게 해서 내려와서 현재 거래 5억 거래된 것도 있고 5억 9천 거래된 것도 있네요. 그래서 매물이 지금 5억 초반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새뜸마을 10단지가 5억대까지 내려오리라고 저희가 예상을 못했죠. 7억 이상에서 계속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6억 아래로 내려와서 5억대로 내려와 있는 매물들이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또 거래가 좀 적정한 금액이 되는 것들은 되고 있습니다. 새뜸마을 10단지와 11단지 새롬동의 대장 아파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최근에 거래된 것이 여기 39평형 12억 6천에 거래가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최고가가 14억 2천까지 됐었고 실제로 뭐 2억 가까이 떨어졌다고 해도 12억 6천이면 지금 거래가 잘 되고 있죠. 그 전에 한 달 전에 11억에 거래된 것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12억 6천에 거래가 됐다. 뭐 정상적인 거래였는지 아니면 조금 서로 편의를 받을 수 있는 어떤 교환 거래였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그 전에 13억 거래되고 11억 하나가 떨어졌다가 다시 12억 6천. 그래서 좋은 매물들은 또 좋은 금액에 여전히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것도 한번 확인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싼 것만 찾지 마시고 이 기회에 좋은 것들을 그래도 한창 많이 올랐을 때 비해서는 1, 2억 이상 떨어진 금액으로 매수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좋은 매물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쪽 해들마을입니다. 해들마을에서는 6단지가 가장 많은 분들이 보시죠. 6단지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가 어떻게 됐는지 봤더니 39평형이 최근에 11억 2천에 한 건, 그 다음 11억 3천에 한 건 이렇게 다 거래가 됐고요. 급매물은 현재 한 8억 7천 정도에 나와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11억 2천, 11억 3천에도 계속 거래가 있는 와중에도 또 급매물들은 8억대에 9억이 안 되는 금액에 나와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2억 정도 차이가 나는 금액으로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죠. 네, 그리고 보람동 시청에 있는 호려울 마을, 가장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 곳은 여기 3단지고, 그러니까 인기가 많은 게 호려울 마을 3단지와 10단지, 10단지가 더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10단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10단지 43평형 강뷰가 나올 가능성이 높네요. 이 강뷰가 나오는 곳이 최근에 13억 4천 거래가 됐네요. 뭐 그 이전에 최고가로는 16억 2250에 거래가 됐었으니까 뭐 3억 가까이 떨어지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높은 금액으로 현재 거래가 됐습니다. 매물이 그러니까 내 마음에 딱 드는 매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내 마음에 딱 드는 막 조망도 잘 나오고 구조도 좋고 막 다 100% 드는데 엄청 싼 매물은 구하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에 쏙 드는 물건은 조금 더 돈을 주더라도 예전보다는 2, 3억 이상 떨어진 금액이니까 매수하시면 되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그런 시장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호려울마을 6단지나 8단지, 해들마을 4단지 요런 곳에 지금 급매물 84타입 나와 있는 것들이 7억대 초중반, 7억대 한 초반대 급매물들이 지금 현재 나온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호려울마을 쪽, 여기 대전에서 오시는 분들 출퇴근은 요 해들마을, 호려울마을, 그 다음 새샘마을 요런 쪽이 좀 더 편하시다 보니까 여기 많이 찾으시는데요. 현재 이쪽에 가장 급매물로 84타입을 찾으신다 하면 7억 초반 정도, 7억 1000, 2000 요 정도 선에서 찾으실 수 있고요. 그럼 59 타입은 어디가 가장 저렴하냐? 이쪽 새샘마을 2단지, 6단지, 5단지 이제 요쪽이 59 타입 저렴하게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볼까요? 네, 새샘마을 2단지 같은 경우 최근 거래된 금액이 최고가 5억 2,900. 얼마 전에 분양 전환됐었기 때문에 이제 기간이 짧아요. 여기는 거래된 지가. 그래서 최근에 4억 3,500까지 나오면서 4억 초반대까지 매물이 나오고 있고요. 새샘마을 5단지 한양 수자인 LCT 같은 경우에도 최고가 5억 9천까지 거의 6억까지 거래가 됐다가 현재는 떨어져서 4억 3,500, 거래된 게 3억 9,900까지 거래된 것이 있네요. 3억 7천도 있고 여기는 3억대 후반에도 지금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다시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리자고 하면 세종시에 현재 실제로 거래가 된 최저가는 59 타입은 한 3억 7, 8천, 3억 7천부터 한 4억 정도가 급매로 거래된 59 타입 금액이고요. 뭐 직거래로는 2억 4천도 있고 3억 2천도 있고 더 싼 것들도 있긴 합니다. 근데 직거래를 제외하고는 3억 7천에서 한 4억 사이가 현재 급매로 거래되는 금액이고, 현재 매물이 나와 있는 것들도 그렇게 3억 후반대 매물들이 나와 있으니까요. 급매 찾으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그 금액들 알려드릴 거고요. 59 타입 근데 이제 다 그렇게 싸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도 59 타입이 또 비싸게 거래된 금액대들도 있겠죠. 최근에 그래도 조금 높은 금액으로 거래된 것들은 5억 초반대, 5억 2천에서 5억 4천 사이 그렇게 거래된 것들도 얼마 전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평균적으로 볼 때는 59 타입이 한 4억 5천에서 5억 사이에서 거래되는 게 평균 거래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84 타입의 경우에는 평균 거래되는 금액은 한 6억 5천에서 7억 5천 사이, 7억 전후에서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 급매로 싸게 거래된 것들은 5억 한 2천에서 5억 5천 사이, 그 정도 선에서 급매물이 거래가 됐고, 그래도 또 좋은 단지 비싸게 거래된 경우에는 새뜸마을 10단지에 9억 4천 거래된 것이 있었고, 또 나리째마을 4단지가 하나 거래된 것이 있었네요. 10억 6천 정도, 10억 이상에서 하나 거래된 것이 있고, 그래서 비싼 건 10억 전후에서도 거래가 되기는 한다. 그러나 평균적으로는 한 7억 전후에서 거래가 되고, 싼 것들은 5억 초반에서 거래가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아까 급매물 84 타입 말씀드린 게 5억 매물 있었고 5억 3천 매물 있었는데 그거 약간 깎아드릴 수 있을 것 같다. 지금 그건 얘기를 해봐야 되겠지만 이제 그런 정도의 매물 5억 초반대 매물이 있으니까 84 타입 저렴하게 매수하실 분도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6월 초부터 오늘 7월 14일까지 실거래했던 내역을 가지고 대략 매매가 된 평균 금액, 또 이렇게 급매물로 처리된 최저금액, 좀 비싸게 거래된 것까지 한번 알아봐 드렸고요. 지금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급매물들 몇 개 소개를 드렸으니 급매물로 이제 세종시 매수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미스터홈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